안녕하세요. 숨쉬는고래 부진입니다. 오늘은 나 자신과의 관계를 조금 더 편안하고 그리고 따뜻하게 회복하는 용서 명상을 해보려 합니다. 가만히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만족스럽지 않아 합니다. 자신이 했던 선택들을 후회하고 또 내가 했던 행위나 말에 대해서 자책합니다. 내가 가진 부족한 사회적 지위, 어떤 능력, 물질적인 요소에 대해서 창피해하고 분노합니다. 내가 늘 부족하다는 생각에 수치심을 느끼기도 합니다. 명상을 통해서 잠시 멈추고 또 이렇게 내 마음을 바라봐주지 않으면, 그래서 내가 나 자신을 용서해주고 화해하지 않으면 진심으로 삶을 살며 행복하고 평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치 항상 아픈 상처 혹은 뜨거운 불을 짊어지고 사는 것처럼 하루하루가 버겁기 쉽습니다. 우리 모두는 스스로와 평화롭게 머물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져 사는 이 삶에서 평화롭게 관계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같이 잠깐 멈춰서 명상하면서 이런 불편한 마음, 긴장된 마음, 나를 탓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수치스러워하는 마음 비워내 봅니다. 나 자신에게 너그러움을 베풀고 나를 용서해주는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편안하게 앉아서 두 손 무릎 위에 자연스럽게 올려놓고 두 눈도 부드럽게 감아보세요. 코를 통해 깊게 숨 들이마시고 코를 통해서 길게 숨 비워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그 호흡을 배꼽 아래 하복부까지 깊게 내려 마신다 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호흡을 비워낼 때에는 저기 하복부에서부터 호흡이 남김없이 빠져나갑니다. 호흡이 지나가는 몸의 부위들을 가만히 느끼면서 아직 남아있던 긴장감이 있다면 그 긴장감 조금 더 풀어내세요. 미간도 조금 부드럽게, 그리고 어깨도 바닥 향해 툭 떨구듯이 부드럽게. 앞으로 적어도 몇 분 동안은 나의 행복과 마음의 건강을 위한 시간으로 온전히 할애해 주겠다라는 의도를 세웁니다. 적어도 앞으로 몇 분 동안은 내가 당장 해야 할 일도 없고 지금 무언가 변화시켜야 할 일도 전혀 없어요. 그러니 모든 주의를 나에게 가져오세요. 자연스럽고 고요한 호흡을 애씀 없이 이어갑니다. 그렇게 호흡을 이어나가면서 하나하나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내가 꽤나 오랜 시간 동안 나 자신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웠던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나의 불같은 성격, 쉽게 의존하는 내 성향, 눈치 보고 기죽는 성격, 쉽게 질투하는 마음, 사랑을 확인해야 하는 나의 초조함, 언제나 곁을 떠나지 않는 불안감, 나의 피부색, 체형, 눈의 모양, 아니면 코나 입의 모양. 그리고 물론 누군가는 자신의 부족한 능력에 대해 불만족스러운 경우도 있을 겁니다. 물질적인 능력에 대한 불만, 불안감, 그리고 사회적 지위에 대한 불만족, 분노, 아니면 언어 능력에 대한 것. 마음을 가만히 살펴보면서 내가 나에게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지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어떤 판단도 어떤 평가도 없이. 내가 나와 단둘이 있을 때 나는 거울을 보며 아니면 침대에 누워서 나에게 무엇라고 이야기하는지 피하지 않고 용기를 내서 들어줍니다. 이런 나의 불만족스러움을 들어주고 들여다보는 것 또한 어마어마한 용기가 필요해요. 이제는 내 마음을 한번 느껴줍니다. 이렇게 불편한 마음을 짊어지고 사느라 혹은 나의 이 부족함이 들킬까봐, 다른 사람들이 알아차릴까봐 항상 초조하고 불안하고 부족하다라고 생각했던 나의 힘들었음을 가만히 느껴보세요. 깊게 숨 들이마실 때마다 내 자신에게 따뜻한 마음을 보내줍니다. 힘들었을 나에게 깊은 숨을 마셔주세요. 그리고 길게 숨 내쉴 때마다 그동안 긴장했던 마음들, 이런 불만족스러움 들킬까봐 초조했던 마음들, 그 비워내는 숨에 실어서 모두 비워줍니다. 보내주세요. 깊게 숨 들이마시고 또 미련 없이 남김없이 길게 숨 비워냅니다.
한 번 더 가득히 숨 복부 저기 아래까지 들이마셨다가 따뜻한 마음을 담아볼까요? 그리고 내쉴 때는 하나의 긴장도 남김없이 끝까지 비워내세요. 이제는 편안하게 호흡을 이어나갑니다. 그렇게 숨 이어나가면서 귓가에 들릴 정도로 큰 목소리로 자신에게 부드럽게 이야기해 주세요. 그리고 귀로는 그 마음 담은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내가 나를 용서하고 화해해주는 시간이에요. 숨 깊게 들이마시고 입 바깥으로 이야기해줍니다. 나는 나를 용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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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계속해서 입 바깥으로 이야기해 줍니다. 나는 평온합니다. 나는 평온합니다. 나는 평온합니다. 내가 나에게 해준 이야기가 자신의 마음에 따스하게 스며드는 것을 느껴봅니다. 누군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그게 나 자신이 될 수도 있고 부모님이나 아니면 내가 믿고 의지하는 나의 스승이나 멘토가 아니면 다정한 친구가 반려견이 누구든 따뜻한 손을 자신의 가슴 중앙에 올려놓는다고 상상합니다.
진심을 담은 위로의 손길이 내 가슴에 닿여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 온기, 그 사랑, 그 이해, 그리고 너그러움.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아마 어렸을 때부터였을 겁니다. 이 마음에서 가지고 있던 그 아픔, 상처들이 무한한 사랑과 너그러움으로 점점 녹아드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손이 올라가져 있는 가슴 중앙에서부터 따스함이 전신으로 퍼져나갑니다. 내 마음이 깊은 심장에서부터 천천히 밝게 회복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온몸 세포 하나하나에 사랑이 스며듭니다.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입꼬리도 조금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끌어올리면서 지금 이 순간의 이 평온함을 가만히 음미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속에 조금 더 눈 감고 머무셔도 괜찮고, 그리고 준비되셨을 때는 자신만의 속도로 두 눈 부드럽게 떠주며 명상을 마무리하셔도 좋습니다. 명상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나에 대한 사랑입니다. 오늘 이 명상 시간 나실 때마다 종종 함께 수련하시면서 나에 대한 용서와 배려심 그리고 사랑을 회복하는 그런 일상의 수련을 이어가시길 진심으로 바래요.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